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은 노지훈 씨에 대한 흥미로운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는 다재다능한 아티스트로서 최근 한 달간의 수입이 공개되며 대중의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끊임없는 노력과 열정으로 이룬 경제적 성과를 통해 노지훈 씨가 어떻게 여러 분야에서 성공을 거두었는지 함께 알아보시죠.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다방면 아티스트로 노지훈 씨는 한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두각을 나타내며 가수로 데뷔했습니다. 그의 감성적인 보컬과 자연스러운 무대 매너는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후 그는 음악 활동뿐만 아니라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진솔하고 유쾌한 매력을 발산하며 대중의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이러한 노력은 그를 여러 방면에서 성공으로 이끄는 발판이 되었습니다. 방송 출연료로 얻은 수익. 통계에 따르면 노지훈 씨는 매달 4에서 5개의 방송에 출연합니다. 한 회 출연료가 수백만 원에서 많게는 수천만 원에 이르는 경우도 있어 방송 출연만으로도 상당한 수입을 올리고 있습니다. 특히 주요 방송 프로그램에서 그의 활약은 그를 더욱 돋보이게 하며 수입 구조에서도 큰 비중을 차지합니다. 공연과 행사로 얻은 수입. 노지훈 씨는 지역 축제와 기업 행사에서도 꾸준히 공연을 이어가며 큰 수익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한 번의 행사가 수천만 원에 달하는 경우도 있어 지난 10월에만 3에서 4개의 대형 행사에 참여해 억대 수익을 올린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의 퍼포먼스는 팬들에게도 큰 감동을 선사하며 이러한 현장 무대는 그의 주요 수입원 중 하나입니다. 음악과 광고 활동에서의 성과. 노지훈 씨는 앨범과 디지털 싱글을 통해 꾸준히 음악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 10월 발매된 신곡은 각종 음원 차트에서 상위권에 오르며 스트리밍과 다운로드를 통한 수익 역시 무시할 수 없는 수준입니다. 또한 그는 화장품, 건강기능식품 등 다양한 브랜드의 광고 모델로도 활동하며 브랜드와의 협업을 통해 친숙한 이미지를 쌓아왔습니다. 이러한 광고 계약은 계약금뿐만 아니라 광고 노출 시 추가 수입까지 포함되어 있어 그의 수익 구조를 더욱 탄탄하게 만듭니다. 디지털 플랫폼을 활용한 새로운 수익원. 노지훈 씨는 유튜브 채널과 SNS를 통해 팬들과 적극적으로 소통하며 다양한 콘텐츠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광고 수입과 SNS 협찬 활동은 그에게 또 다른 수입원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그의 채널은 수많은 팬층을 확보하고 있어 조회수와 구독자 수에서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노지훈 씨의 성공 비결.
노지훈 씨의 성공은 단순한 운이 아닌 꾸준한 노력과 다방면에서의 도전 정신 덕분에 이루어진 결과입니다. 그는 음악, 방송, 광고, 디지털 플랫폼 등 다양한 영역에서 활동하며 다재다능한 엔터테이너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이러한 성과는 그가 보여준 열정과 재능의 결실이라 할 수 있습니다. 마무리하며 노지훈 씨의 성공 스토리는 많은 사람들에게 큰 영감을 줍니다. 그의 끊임없는 도전과 성장 과정은 우리 모두에게 귀감이 됩니다. 저희 채널을 구독하셔서 이처럼 흥미로운 소식을 계속 받아보세요. 구독 버튼을 누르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이 기사를 주변 분들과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에 감사드리며 다음 기사에서 다시 만나요.